감염자 없지 여기? 오케이. 어, 오늘 모의고사 잘 봤고 얘들아? 아, 시험 봤으니까 <laughs> 오늘 그냥 놀자고. 아, 일단 문제 풀이하고 어, 생각해보자. 어, 그리고 어, 잠깐 여기 강민이 나오고 있고. 강민 나와서 인사하지. 응. 어, 삼십 점 삼십 정상. 자, 어, 이 친구는 이제 교토대 나랑 동기고, 어, 오늘 알바로 잠깐 왔어. 이 유튜버야. 유하. 그치. 잘하잖아. 잘 들어가. <laughs> 이제 시험지 애들 한번 피고. 강민아, 시험지 좀 띄워줄래 여기다가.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참, 참 잘 만들었어. 안 그래? 아, 구리다고? 자, 오케이. 일 번. 보일전 준비하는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 이건 틀리면 일본에 가면 안 되지. 음. 그래서 답이 뭐라고? 어, 안 되지니까 돼지코라고? <laughs> 삼 번이지 얘들아. 신땡면. 이거는 일본 마트에서도 요즘 다 팔아. 혹시 이거 틀린 사람? 손 들어봐. 어, 용민이, 어, 문석이 생각보다 많네. 어, 그럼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줄 테니까, 어, 강민아 다음 거 넘겨줘. 자, 일본에 가기 전에 준비하는 게 이렇게 있다고 했어. 유심칩은 일본에 가서 바로 핸드폰 개통이 힘들 수도 있으니까 로밍을 하거나 유심칩을 가져가는 게 좋다고 했지. 그리고 돼지코는 우리나라랑 일본은 전압이 다르니까 가져가야지. 근데 돼지코 있으면 다 된다고 했어? 아니라고 했어? 아니라고 했지. 그럼 뭘 확인해야 한다고? 그치. 정격 전압을 확인해야 한다고 했지. 그래서 백십 볼트도 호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한다고 했어. 잘하네. 오케이. 자, 다음은 공인인증서. 어, 해외 나가면은 한국 번호를 쓸 수가 없으니까 인증이 매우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유준선인데 아무도 내가 유준선인 거를 안 믿어줘. 진짜 개. 자, 그러니까 한국에서 공인인증서를 만들어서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꼭 깔도록. 알았지? 자, 다음은 도장은 계약할 때 필요한 경우가 많으니까 가져오는 게 좋아. 그리고 갑자기 돈 쓸 일이 생기거나 위급한 상황을 대비해서 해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신용카드를, 어, 가져오는 걸 추천해. 오케이? 자, 다음 문제. 강민아, 졸지 말고 넘겨줘. 아, 알바로 진짜 딴짓해.
자, 이번 문제 오엑스 문제네. 아, 이 정도는 가뿐하지? 어, 일 번 한국에서 쓰던 핸드폰을 그대로 일본에서 사용할 수 있다. 답은 X지, 그지? 통신사 칸트리 락이 되어 있는 경우 사용이 불가해. 그러니까 일본에 오기 전에 꼭 확인을 하고 풀어놔야 사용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일본 가면 한국 폰을 정지시켜야 하는데 보통은 온라인으로 되지만 삼 개월 이상은 항공권이나 비자 같은 서류를 요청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미리 통신사에 문의해보는 게 좋아. 자, 다음 음, 교토대에 합격한 사비 유학생의 경우 서두른다면 입학 전에 집을 구할 수 있다. 자, 이건 너무 쉽다. 답이 뭐야? 뭐라고? 왜 그래? 쌤 실망하게. X지. 몇 번을 말하니 내가. 교토대는 합격자 발표가 삼월에 나와서 입학 전까지 비자를 받을 수가 없어, 사실상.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어, 한국에서 미리 게스트하우스나 쉐어하우스 등 묵을 곳을 찾거나 이제 부동산이랑 잘 얘기해서 나중에 재류카드를 제출하는 식으로 구해야 하는데 후자는 사실상 불가능이라 묵을 곳을 미리 찾아놔야 해. 아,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비자가 나오는 과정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복습을 해볼까? 어, 강민아, 비자 내용 좀 풀어줄래? 어, 그, 거기 그 앉아서 졸지 말고 말이야. 응? 잘하자. 일단 삼월에 합격자 발표가 나면 학교로 방문을 하거나 우편 등으로 입학 수속을 해야 해. 어, 생각만 해도 좋지? 막 입학하고. 어, 그러고 나면 체류 자격 인정 증명서 취득을 위한 서류 작성을 하고 학교가 이걸 입국 관리국에 넘기면 그때부터 한두 달이 걸려. 그럼 일본에서 수업을 받다가 비자가 나왔다 뭐 하면 한국에 다시 가야 해. 어, 대사관에서 유학 비자를 받고 다시 일본에 오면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할 때까지, 이제 입국 심사를 할 때 그냥 재류카드를 받는 그런 흐름이야. 자, 다음. 재류카드는 중요할 때만 들고 다니고 필요 없을 때는 집에 보관하는 게 좋다. 이 문제는 헷갈릴 수 있겠네. 어. 이거 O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혹시. 어, 용민이? 용민이밖에 없네. 어, 용민아 돈 많아 혹시? 아, 돈 많다고? 아, 그러면은 쌤 한 백만 원만. 재류카드는 중장기 체류자에게 입국관리국에서 교부하는 카드로 카드에는 체류관계 사항이 기재되어 있다고 했어. 그지? 자, 법무부 장관이 인정하는 적법한 체류 자격을 가지고 있다는 증명서 또는 신분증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계약할 때 필요하다고 내가 했어. 근데 계약 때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필요하다고 했지. 불시에 경찰관이 보여달라고 할 때 없으면은 이십만 엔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으니까 꼭 가지고 다녀야 해.
자, 다음 사 번. 어, 체류기간에, 체류기간이 연장되었을 때 처음 재류카드를 받았던 공항에 가서 다시 받아야 한다. 아니지. 어디 가야 한다고? 그지. 입국관리소 가야 한다고 했지. 재류카드의 기재사항에 변화가 있을 때는 꼭 입국관리국에 가서 십사 일 이내에 보고하고 다시 기재받아야 해. 이제 보고하지 않거나 허위신고서를 내면 처벌받을 수 있어. 주소가 바뀌었을 때는 전 거주지 구청에서 전출 신고서를 내고 전출 증명서를 받아서 새 거주지 구청에 제출을 하고 주소를 새로 기재받아야 해. 말고도 체류 기간이나 자격 변경 등이 있을 때는 입국관리국에서 어, 새로운 재류카드를 수령받아야 해. 분실했거나 파손되었을 때는 입국관리국에 재교부 신청한 후에 받아야 해. 그리고 혹시 사진이 마음에 안 들 수 있어. 어, 그러면은 천삼백 엔을 내고 바꿀 수 있는데, 어, 그거는 그냥 바꾸지 마, 얘들아. 그거는 사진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 이거. 자, 다음. 재류카드가 있으면 출국 후 일 년간은 재류카드와 여권만으로 비교적 쉽고 빠르게 입국이 가능하다. 재류카드가 있으면 재입국 허가가 있다고 인정이 되므로 일 년 이내에 재입국이라면 재류카드랑 여권만으로도 간단하고 신속하게 재입국이 가능하다고 했어. 근데 반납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이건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안 된다고? 진짜 마지막이야. 잘 기억해. 출국장에서 출국 확인을 받고 재류카드를 반납을 하면 구멍을 뚫어 이제 무효화를 시켜주고 다시 돌려줘. 근데 만약에 재입국할 생각으로 나갔는데 일본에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제 여기 주소로 반송을 해야 돼. 재류카드 적혀있는 주소로. 어, 안 하면 이것도 처벌을 받아. 자, 다음. 국민보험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다. 어, 이것도 헷갈리겠는데? 답은? 영민아? 그래, X지? 어, 역시 어, 영민이. 국민보험은 병원 치료 시 삼십 퍼센트만 본인이 부담하는 제도로 일 년 이상 일본에 체류하는 외국인은 필수로 가입을 해야 해. 일본 도착 후 십사 일 이내에 구청에 가서 국민건강보험과에서 가입을 하고, 이때 필요한 거는 여권 또는 재류카드 그리고 도장. 가입이 되면 집으로 청구서가 오고 편의점에서 매달 납부하거나 자동이체로 납부할 수 있어. 비싸냐고? 어, 작년 총소득으로 금액이 산정돼서 유학생은 보통 한 이천 엔 정도일 거야. 음. 오케이. 자, 다음. 공항에서 교토역까지 하루카를 탈 경우 티켓은 공항에서 사는 것이 저렴하다.
아, 아니지. 한국에서 미리 주문해서 가지고 오는 게 싸다고 했지. 교토역까지 왔으면 집은 어떻게 간다고? 이백육 번 버스 타고 가서 교토대 정문 앞에서 내리면 된다고 했지. 그래, 잘하네. 잘해. 자, 다음 유초통장은 도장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학생들한테 편리하다. 어, 도장 말고 뭐가 필요하다고? 신분증이 필요하다고 했어, 그지? 자, 다음. 음, 교토에서 집 구하기 있어서 옳은 사람은 어, 이렇게 용민이. 비싼 집이 좋은 집이니까 비싼 집에서 산다. 어, 야, 역시 부자야. 근데 볼 게 많아. 이러면 안 돼. 강민이. 선배가 둘이나 사는 집이니까 여기 산다. 좋은 집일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지. 어, 선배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어, 다르겠지. 자, 그리고 재영이. 이 집은 목재의 북향이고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친환경적이다. 음, 이건 아니야. 어, 벌레가 많으면 많은 게 <laughs> 친환경적이라면 친환경적일 수도 있는데 어, 아니야. 자, 채연이. 집세, 시키킹, 레이킹 등 돈이 많이 드니까 보증회사는 학교에서 소개시켜주는 곳에서 해야겠어. 아주 똘똘한 친구야. 그리고 마지막 재호. 꼭대기층에서 농사를 지을 거야. 오, 이거 말도 안 되지. 강민이가 말한 선배가 이런 선배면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자, 얘들아. 집중. 집세 야칭은 흔히 우리가 말하는 월세. 관리비는 맨션의 관리비로, 야칭이랑 관리비는 매달 내야 하는 돈이야. 시키킹은 보증금이고 레이킹은 집주인한테 감사하다고 지불하는 돈이야. 이거는 맨 처음에 한 번만 내면 돼. 음. 그리고 부동산에 내는 중개수수료는 보통 한 달 집세의 반이나 일 개월분 정도를 낸다고 보면 돼. 그리고 화재보험이랑 보증회사도 있어. 보증회사는 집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학교에서 소개시켜주는 업체에서 하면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어. 그래서 한 초기 비용으로 집세 한 세네 배 정도, 어, 쓴다고 보면 돼. 음. 자, 다음은 어느 쪽 방향이냐, 방향이냐에 따라서 그냥 일조량의 차이가 커. 자, 표를 보자. 북향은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고, 남향은 햇빛이 하루 종일 골고루 들어오고, 서향은 저녁에, 동향은 아침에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고 했어. 음, 그래서 보통 남향이 제일 좋은데 제일 비싸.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게 일 층은 교토가 습해. 그래서 곰팡이가 생길 수 있고 꼭대기층은 또 햇빛을 받아서 여름에 너무 더울 수가 있어. 그래서 그 사이에 사는 게 좋아. 그리고 목재로 된 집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고, 저렴할 수는 있는데 방음, 뭐 습도, 뭐 보온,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벌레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음, 또 주변에 마트나 편의점, 우체국 이런 게 있으면 좋겠지. 근데 또 일 층에 가게가 있는 데가 있는데 이런 데는 어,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 어, 놀러 올 수도 있어. 자, 다음 어, 주관식이네. 엘와이디에스사의 특징을 간단히 서술하시오. 음, 대략적으로 L사랑 Y사는 조금 저렴한데 통화 음질이나 데이터가 느리고 디에스, 디에스에이사는 비싼데 이제 통화 음질이나 데이터가 빠르다고 했지. 표를 한번 볼까? 어, 대략 가격이 이렇게 되고, 특히 L사는 조금만 돈을 추가하면 에스엔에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했지. 그래. 아, 재미없다고? 어, 그만하자고? 그래, 뭐 너네 오늘 시험도 봤는데 이제 그만하고 뭐 할까? 문서가 뭐 할까? 아, 연애한 얘기 해달라고? 하, 내가 원래 이런 거 얘기 잘 안 해주는데 특별히 오늘 해줄게. 그래서 교토는 진짜 이쁜 애가 너무 많아서 데이트할 때가 엄청 많아. 강민아, 그 사진 같은 거 혹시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사진 좀 띄워주고, 어, 고마워. 자, 은각사, 뭐 카모가와, 아라시야마, 뭐 청수사 이렇게 있는데 여자친구가 없더라도 여기는 꼭 가봐야 해. 어, 이런 곳은 진짜 예쁘고 계절마다 또 느낌이 달라. 또 여기서 선생님이 또 여자친구란 말이야. 어? 또 데이트를 했는데 진짜 분위기도 좋고 대박이었어.
너 모쏠이잖아.
용민아, 장난치지 마. <laughs> 왜 그래? 애들 앞에서 또 뭐 말해줄까? 음. 아, 용민아 뭐라고? 아, 교토대 맛집. 교토대 근처는 꽤 먹을 게 많아. 그래서 맛도 좋고 이제 양도 많이 주는 한 육칠백 엔에 이렇게 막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치킨가스집도 있고, 한국보다 맛있는 삼겹살집 있어. 여기도 내가 자주 갔지. 그리고 이제 뭐 인도 카레, 뭐 교토는 라멘도 많아서 진짜 맛있는 라멘집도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교토 시내에는 치킨 같은 것도 파는 이제 한국식 포장마차 뭐 이런 것도 있어서 치킨이 그리울 때마다 이제 가서 뜯어주면은. 네, 얘들아 왜 웃어?
강민아, 진짜 하지 마라. 내가 아까 갈궈서 그래? 바이 하자. 오케이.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아, 뭐하고 노냐고? 선생님은 뭐 학교 도서관에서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가끔 뭐 축구하러 가거나 그냥 노래방 가서 이제 스트레스를 풀고 했지. 아, 술은 안 마시냐고? 쌤은 술 같은 거 안 마시지. 어, 가끔은 마셔 사실. 근데 나도 이제 사람인지라 마시는데 어, 취한 적은 없어. 강민아, 너 진짜 끝나고 보자. 술은 얘들아 조심해야 돼 항상. 알았지? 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을게 내가. 어, 교토대가 좋냐고 동경대가 좋냐고. 아, 뭐 나는 솔직히 둘 다 좋은 학교고 어, 일본 탑이잖아 솔직히 서로. 그리고 각자 특색이 있다고 나는 생각해. 어, 교토대학교는 뭐랄까 좀 더 자유롭고 스스로 하고 싶은 걸 찾아서 하는 느낌이라고 할까? 아, 교토대는 노벨상을 더 많이 받았으니까 더 좋은 학교 아니냐고? 어, 얘들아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큰일 나는데 이제 이런 말 있어. 자, 봐봐. 네. 이제 이게 동경대, 도쿄대, 그리고 이제 교대, 이제 교토대학교를 줄여서 교대라고 하는데 이제 교- 동경대학교가 이제 동쪽에 있는 교토대학교.